자, KF-21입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에스 개발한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죠. 자, 그 늠름한 자태를 뽐내며 상공을 가르고 있습니다. 자, 카사 페스티벌 이번에는 사천 에어쇼입니다. 낮이 아닌 밤에 즐기는 에어쇼는 또 색다른데요. 1200대의 드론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습니다. 자, 카사 페스티벌 축하드리며 밤하늘을 수놓고 있는 드론 라이트쇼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사천 대표 관광지인 삼천포대교와 사천바다 케이블카가 등장했습니다. 언제 봐도 예쁜데 야경은 특히 더 아름답지요. 아직 못 가보셨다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사천에 개청하길 두 손 모아 염원했던 우주항공청입니다. 오늘 축제 이름 역시 한국판 나사인 카사, 바로 우주항공청 개청을 축하한다는 의미가 담긴 카사 페스티벌인데요. 우리 카사와 함께 더 성장할 우주항공도시 사천을 꿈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카사의 주요 목표 중 하나가 달 착륙입니다. 우리 발사체가 달을 향해 아주 힘차게 나아갈 그날을 그려보겠습니다. 그 벅찬 감동의 순간을 간절하게 기다려봅니다. 다가올 2025년은 우리 사천시에게 있어 특별한 의미가 있지요. 바로 사천시가 통합된 지 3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이를 기념해서 사천 방문의 해 행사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카사와 사천시의 노력으로 우리 함께 하늘 넘어 우주에 다가섰습니다. 우주인과 더불어 사는 새로운 삶을 개척해 볼까요? 우주로 나아간 우주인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왔지요.
안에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니 지구네요. 자, 이어지는 드론 라이트 쇼의 장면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인공위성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나요? 제가 보기엔 우주항공 복합도시 사천인데요. 머지않은 미래에 이런 모습이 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와, 너무 신기할 정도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드론 라이트 쇼 카사 페스티벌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 사천시 관광 캐릭터 또아입니다. 사천 방문해 내년에 또 만나자고 인사를 하네요. 자, 함께 계신 여러분, 2025년 사천시 통합 30주년 기념과 사천 방문의 해에 꼭 다시 만나요. 후!
너무 신기하네요. 1200대의 드론들이 이렇게 다채로운 장면들을 연출해봤습니다. 자, 드론 라이트 쇼 여러분들 함께 했는데요. 예.